안녕하세요. 인천의 아저씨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이니시의 김서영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준비 됐나요? 인천시 최초의 국립자연휴양림이 개장했습니다. 무의도의 국내 마흔여섯 번째 국립자연휴양림이 문을 열었습니다. 축구장 약 백삼십칠 개 규모로 조성된 국립무의도자연휴양림은 무의도 하나개해수욕장과 바로 인접해 있어 서해가 한눈에 들어오는 경관을 자랑하고요. 지난 이천십구 년 개통된 무의대교를 이용하면 배를 타지 않고도 방문할 수 있어 접근성도 뛰어난데요. 휴양림에는 숲속의 집 십일 동과 연립 이 동 등 총 열아홉 개 객실과 산책로, 안내센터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양림 숙박을 원하시는 분들은 산림청 국립무의도자연휴양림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하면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아, 날도 더운데 휴양림 가서 힐링이나 할까? 인천시가 복지제도 선정 기준을 대폭 완화했습니다. 저소득 시민들의 빈곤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인천형 생활보장 복지제도인 에스오에스 긴급복지와 디딤돌 안정소득의 복지수혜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에스오에스 긴급복지는 선정기준 중 재산기준을 일억 팔천팔백만 원 이하에서 삼억 원 이하로 완화하고 디딤돌 안정소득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완화해 선정 범위를 넓혔는데요. 지원 대상 선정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생계곤란 시민은 누구나 주소지 관할 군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지원받을 수 있으니 얼른 신청하세요. 문자나 우편으로도 알려준대요. 삼십 년 이상 전통을 이어온 이어가게 열 곳이 선정됐습니다. 전통과 역사성을 갖춘 미추홀구, 연수구, 남동구의 특색 있는 가게들이 올해 이어가게로 선정됐습니다. 이어가게는 인천에서 삼십 년 이상 전통을 유지하고 대를 이어오거나 업종 변경 없이 영업을 지속한 특색 있는 가게들이 선정 대상인데요. 올해 선정된 업체에 대해서는 인천시 홈페이지 게시, 홍보 영상 제작 등 대대적인 홍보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전통적 분위기를 훼손하지 않고 시설 환경을 정비할 수 있도록 가게당 오백만 원의 시설 환경 개선비도 지원합니다. 또 오는 팔월에서 구월 중에는 인증 현판도 제작해 가게에 비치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백 년, 이백 년 쭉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가 전통시장 식품위생 우수업소 백십 개소를 지원합니다. 위생용품 지원부터 인천투어 홈페이지 홍보까지 다양한 홍보를 중점적으로 추진할 예정이에요. 저랑 전통시장 가서 맛있는 거 드실 분! 덥고 습한 여름철 식중독 주의하세요. 손 씻기, 끓여 먹기, 음식 보관 온도 지키기 등 생활 속 식중독 예방수칙 꼭 지켜주세요. 아, 맞다! 손 씻고 와서 먹어야지. 일팔팔삼 개항살롱의 운영 시간을 확대합니다. 평일과 주말 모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해 다양한 주민 의견도 듣고 관광객들에게 편의도 제공합니다. 대신 매주 월요일은 휴무예요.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이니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